오늘 시간에는 성령 안에서 깨어 중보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성도들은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영적 전쟁은 우리의 눈에 보이는 전쟁이 아닙니다. 영적 전쟁의 싸움의 대상은 누구인가? 사탄과 악한 영들입니다. 사탄이 또한 악한 영들이 믿는 성도들을 시험합니다. 유혹하고 또 낙심하게 하지요. 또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에도 여러 가지 실제적인 영향력을 줄 수가 있습니다. 한숨을 짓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또 포기하게 하고 또 우울감과 같은 그런 감정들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또한 사단과 악한 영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문화 가운데에 우리가 먹고 보고 즐기는 것들 가운데 여러 가지 잘못된 사상들을 집어넣고 또 쾌락된 문화들을 만들어내면서 믿는 성도들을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들의 믿음을 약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부인하게 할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을 떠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전쟁을 잘 싸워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전쟁의 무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 갑주라고 하지요. 하나님의 전신 갑주 하나하나 다 기억나십니까? 허리띠는 뭐지요? 진리. 가슴을 보호하는 호심경은 뭐지요? 의. 그리고 신발은 뭐지요? 평안의 복음. 그리고 방패는 뭐지요? 믿음의 방패. 투구는요? 구원의 투구. 그리고 검은 무엇입니까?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전신 갑주에 기도가 빠져 있습니다. 이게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기도가 너무나 중요한 영적인 무기일 것 같은데 하나님의 전신 갑주 목록 중에 기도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영적 전쟁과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한 말씀을 다 해놓고 따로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영적 전쟁의 무기로 보지는 않고 있지만 기도는 영적 전쟁을 하는 어쩌면 영적인 군인된 우리들의 이 마음의 무장 상태를 말씀합니다. 자, 군인이 전쟁할 때 전쟁의 승패가 어디에 달려 있을까요? 물론 무기가 좋아야 됩니다. 적보다 내가 최첨단 무기를 가지고 있으면 전쟁에서 이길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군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뭘로 무장이 되어 있어야 되지요?
정신 상태입니다. 정신 상태. 군인의 가장 중요한 그 무장은 이 정신 무장입니다. 그래서 그 정신 무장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훈련을 하지요. 어제도 훈련했는데 오늘도 똑같은 훈련을 또 반복해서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정신 상태를 예, 흐트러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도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전신갑주 영적인 무기에 속하지는 않지만 그 무기들을 다 잘 다루기 위해서는요, 기도의 정신 무장이 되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기도가 뒷받침되어 있지 않으면 다른 하나님의 전신갑주 무기가 하나도 소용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앞에는 화면 보시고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까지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기도는 어렵습니다. 솔직히 기도는 힘듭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를 하고 싶지요. 기도에 대한 소망이 있지요. 그런데 우리의 본성이 기도를 원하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쉬고 싶지요. 그리고 기도할 때 우리가 여러 가지 우리의 육신의 힘든 것도 이겨내면서 기도할 줄 알아야 되고, 때로는 금식하면서 기도할 줄도 알아야 되고, 철야를 하면서 기도할 줄도 알아야 되고, 또 새벽을 깨면서 기도할 줄도 알아야 되고, 기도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그런 게 되어 있어야 기도가 가능하지요. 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고난을 당하고 문제를 겪고 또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의 마음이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기도를 하고 싶은데 기도가 잘 나오지를 않습니다. 기도를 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답답하고 또 마음이 힘들어서 이 기도를 하려면 문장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입속에서 이게 문장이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냥 탄식밖에 안 나오지요. 그냥 주여라고밖에 기도할 수 없을 그럴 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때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해 주십니다. 너무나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는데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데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기도가 아닙니다. 말로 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께서 나를 보시면서 나를 너무나 안타깝게 여겨주시면서 나를 위해서 탄식하시면서 기도를 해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언제 기도를 할 수 있게 되냐면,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고 기도를 하고 싶지만 기도를 잘 하지 못하는 나의 부족함을 알고, 그때 성령께서 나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해 주시는 그 성령의 음성을 내가 듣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가 어찌하여 기도를 쉬고 있느냐? 네가 어찌하여 기도를 멈추고 있느냐? 요즘 네가 왜 그렇게 낙심하고 있느냐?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탄식을 하십니다. 그 탄식이 우리의 이 육신의 귀에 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귀에 들리는 것이지요. 그때 우리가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다시 마음을 잡게 되지요. 그리고 기도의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오늘 말씀을 보니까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깨어 기도하라. 이 명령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앞에는 화면 보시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 사십일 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함께 데리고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부탁하셨죠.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돌 던질 만큼의 거리를 제자들과 떨어지셔서 이제 홀로 기도를 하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밤이 새고 나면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이제 죽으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인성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심한 눈물과 통곡으로 기도를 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나 처절한 기도였겠습니까? 얼마나 절실한 기도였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를 한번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왔는데 제자들이 뭐 하고 있습니까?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지금 내일이면 십자가에 죽으실 거고 십자가에 죽으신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지금 여러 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미 전날 저녁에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최후의 만찬까지도 하셨고, 그리고 지금 상황이 지금 급박하다는 것을 제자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제자들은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깨어서 기도하라 말씀하시고 나서 다시 와보니 제자들이 또 뭐합니까? 또 잡니다. 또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시고 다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고 다시 돌아오셨는데 제자들이 또 뭐합니까? 또 잡니다. 세 번이나 그렇게 반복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어떻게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있지를 못하느냐. 시험에 들지 아니하도록 깨어 기도하라. 근데 여기 단어 선택이 참 의미가 있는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하셨을 때 그 깨어 헬라어 단어가 무엇이냐면 γρηγορεῖτε입니다. 헬라어 단어 γρηγορεῖτε, 깨어라는 의미는 뭐냐면 말 그대로 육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잠을 자지 않고 깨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 상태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몸이 피곤해가지고 육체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고 잠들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γρηγορεῖτε, 깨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깨어는 진짜로 육신적으로 깨어있는 겁니다. 잠들지 않고 깨어있는 상태, 죽지 않고 살아있는 상태. 그리고 보초병이 어떻게 경계를 쓰죠? 깨어 경계를 씁니다. 잠들지 아니하려고 애쓰면서 보초를 서지요. 그래서 그 의미가 더 확장이 돼서 이제 주위를 살펴보다, 뭐 경계하고 있다, 이런 의미로도 이 γρηγορεῖτε, 깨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는 거예요. 즉 예수님께서 깨어 기도해라, γρηγορεῖτε, 깨어, 이 말씀의 의미는 육신적으로 깨어 있으라는 말씀입니다. 실제적으로, 문자적으로 육신적으로 잠들지 아니하고 그 육체 상태에서 깨어서 근신하면서 경계하면서 기도하라는 말씀인 거예요. 근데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에서 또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시죠. 근데 헬라어 단어가 다릅니다. 여기에서 이 깨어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 무엇이냐면 ἀγρυπνεῖτε. 이 의미는 육체적으로 깨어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이 깨어의 의미는 뭐냐면 어떤 일이나 사건에 대해서 영적으로 주목하고 집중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깨어, ἀγρυπνεῖτε라고 하는 단어도 참 어렵네요. 이 단어의 의미는 기도라고, 기도의 명령하고 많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이 깨어 기도하라고 하는 말씀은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잠들었던 제자들 보시면서 깨어 기도하라라고 하셨을 때 그때 γρηγορεῖτε 그 의미는 진짜 깨어 있는 겁니다. 육신적으로 우리의 피곤한 몸을 깨워서 기도하는 거죠. 어제 우리가 지금 토요 새벽 예배 나와 있습니다. 이 토요 새벽 예배 나올 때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지요. 딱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피곤한 육신을 깨우고 잠자고 싶지요. 누가 새벽에 기도하고 싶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육신을 깨우는 겁니다. 일어나지요. 그리고 예, 경계하면서 주의하면서 깨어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또 오늘 에베소서 말씀에 깨어 기도하라라고 하는 말씀은 좀 더 영적인 의미입니다. 영적으로 집중해라, 주목해라, 그리고 워치 아웃, 살펴라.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지금 민감하게 지금 바라보라 라는 그런 의미에서의 깨어인 거예요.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육신적으로 잠드시면 안 됩니다. 피곤하다는 핑계 대시면 안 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사방을 살피시고 지금이 어느 때인지를 살펴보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 때인지를 살펴보고 왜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지를 살펴보고 우리는 깨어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말씀합니다. 영적인 전쟁을 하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또 기도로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무장을 하고 육신적으로도 깨어서 기도하고 영적으로서 깨어서 기도를 할 때 무슨 내용으로 기도를 해야 됩니까? 우리가 내용은 뭡니까? 내용이 모든 <laughs> 내용입니다. 모든 내용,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중보기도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죠. 원래 이 중보기도는 사실 정확하게 그 단어의 의미를 보고 살펴보면 중보기도는 사람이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일한 중보자이시지요. 즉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셔서 하나님과 사람 가운데 계시면서 인간의 모든 죄와 연약함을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대신 아뢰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전해 주시지요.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이 중보자이십니다. 그 중보자 되신 예수님이 하시는 기도가 중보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들을 위해서 수많은 기도를 해주셨죠. 특별히 십자가에서 죽기 전에는 제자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중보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말하는 중보기도, 우리가 편의상 이제 중보기도라고 이제 하고는 있는데, 우리가 말하는 중보기도는 정확하게 성경적으로 표현하면 도고기도입니다. 도고기도, 디모데전서에 나오는 도고기도. 도고기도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지요. 그래서 제가 편의상 그냥 중보기도의 명칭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어려운 말씀이죠. 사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까? 내 자신과 내 가족과 내가 필요한 것. 바운더리가 딱 거기까지 쳐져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뉴스에서 보시는 모든 내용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가는 그 모든 내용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중보기도는 또 언제 우리가 하게 되는 것이냐면, 자, 개인 기도는 성령께서 나 자신을 위해서 탄식하시면서 기도해 주시는 그 성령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중보기도는 사실 우리가 중보기도할 때 우리는 너무 개인적이지요. 우리는 너무 이기적입니다. 그래서 내 기도밖에 잘 못하지요. 중보기도를 할 수 있으려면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옮겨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죄인들을 향해서 가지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 마음이 내 마음에 옮겨져야 우리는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절대 나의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중보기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관심은 딱 나 자신과 또 내 가족, 내게 필요한 것들, 거기까지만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에 옮겨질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느끼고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될 때, 그때 우리는 중보기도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기도의 지경을 이제 좀 넓혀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의 지경과 내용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담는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가, 물론 기도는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기도가 우리의 영을 깨우며 또 우리의 소망이 되며 또 성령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그곳에 참으로 우리의 마음이 갈 수 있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이 이 세상에 다 이루어질 수 있기를 중보기도하며 항상 깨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